반갑습니다. 민중교육연구소 소장 이우엽입니다. 부산 지하철 기술지부 동지 여러분, 벌써 한 달 만에 뵙죠? 이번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주제가 국제입니다. 첫 번째가 경제였고 두 번째가 정치였죠. 오늘 촬영하는 날이 5월 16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선거가 시작돼가지고 한참 정치의 계절인데 이것과 이게 국제 문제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 하는 건데, 아시다시피 이 대한민국은 세계 대표적인 개방형 통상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싱가포르 같은 그런 도시국가가 아니고 인구가 5천만 이상을 보통 대국이라거든요. 이렇게 큰 나라 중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대외 개방의 수준이 높은 나라가 없죠. 그러니까 전체 GDP에서 교역, 수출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나라잖아요. 따라서 이런 국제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경제에도 그리고 우리 정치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는 서비스와 재화의 생산을 말하고, 정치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걸 분배하는 문제인데, 국제통상 무역 환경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가지고 교역 조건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지잖아요. 더욱이나 지금 이제 국제사회에는 거의 100년 만에 대전환이라고 할 만한 변화가 벌어지고 있거든요. 100년이라 하면 이렇게 봅니다. 보통 영국의 패권 시대가 한 100년 갔죠. 그리고 이제 영국이 기울고 미국 패권 시대가 한 100년 가고 있는데 지금 후반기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패권 시대가 절정에 있었던 것은 1차 세계대전, 특히 이제 1929년에 대공황 이후에 미국이 이제 세계 중심이 된 2차 세계대전을 계기로 미소냉전 체제가 형성이 되면서 이 이후에 한 30년 지나서 소비에트 체제, 사회주의 체제가 해체되면서 미국 일극, 일극이라고 하면 원폴을 말하잖아요. 미국 주도의 세계 체제로 가는데, 그것이 이제 2008년에 미국발 금융공황이 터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브렉시트니 트럼프 정권의 등장이니 하면서 지금 추세는 이제 다자주의 그럽니다. 다자주의는 뭘까요? 멀티폴이죠. 미국 일극이 되는 게 아니라 가령 미국을 중심으로 한 경제권이 있고 중국을 중심으로 한 큰 경제권이 있고 유럽도 있고 등등. 그래서 지금 그걸 이제 압축해서 미중 글로벌 2, 미국과 중국이 지금 관세 정쟁하건 뭘 하건 다 부딪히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보면 미국과 영국이 200년 패권 시대가 기울고 있고 새로운 강자로서 중국이 부상함으로써 G2 시대가 됐다는 것이고, 경제적으로는 미국 주도의 이제 이른바 신자유주의 세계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메리카 퍼스트가 결국 신자유주의 실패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국제질서로의 전환기에 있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트럼프는 가령 국내적으로 뭐 이단이다, 정치적으로는 뭐 보수 반동이다, 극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미국이 왜 그럴 수밖에 없는가 하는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고, 이것이 곧 우리의 대외정책, 통상 무역정책에 그대로 반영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6월 3일 대선이 끝나면 아마 새 정부가 들어설 것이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이후에 어떻게 우리의 그 통상정책이 바뀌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이 큰 과제로 돼 있죠. 우선 살펴볼 것은 2008년에 미국의 보고서가 하나 나옵니다. 2008년 연말에 글로벌 트렌드, 그러니까 세계적인 추세가 어디로 가는가. 그래서 2025년쯤 되면, 그러니까 2008년 기준으로 17년 후에 세계가 어디로 갈까. 미국의 국가정보국 NIA는 뭐냐면 CIA를 비롯한 뭐 국방부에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종합하는 데가 국가정보국에서 이제 리포트를 내요. 그 리포트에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 올해가 2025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로서는 17년 후를 예측한 거예요. 2025년쯤 되면 미국의 일극 패권이 무너지고 다극체를, 지금 이걸 다자주의 이거잖아요. 그리고 세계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시기를 맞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사실은 작년 11월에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서 지금 이전에 우리가 겪어본 적이 없는 큰 변화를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이제 트럼프의 정책이 어디로 간다는 거냐. 무슨 관세를 200%를 매기겠다고 하는 게, 이건 사실 우리 생애 처음 겪는 거죠. 왜? 한때는 모든 걸 개방해야 된다, FTA 시대다, 개방의 시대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무역 장벽을 쌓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그 당시 성장하는 속도, 경제 성장, 미국의 성장 속도 보면 2025년쯤 되면 아, 이거 중국이 GDP 기준으로도 미국을 추월하겠는데, 그런 예측들이 나왔어요. 물론 여전히 GDP 기준으로는 미국이 1등을 차지하고 있지만 이걸 뭘 말할까요? 트렌드가 그렇게 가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국제사회에서는 변화는 이미 예측됐던 거예요. 이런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예측이 되었던 거다. 그럼 왜 그럴 수밖에 없었나 하는 것이고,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정확히 대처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사실 우리는 국제 뉴스나 외신 기사 같은 것이 너무 편향되어 있어서 한쪽만 듣잖아요. 주로 미국과 서방 언론을 통해 듣거든요. 가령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러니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게 이제 트럼프의 2010년 공약이고 2023년 대선 때도 공약이 이거잖아요. 그러면 저런 공약이 왜 등장했을까? 마가가 이런 거죠.
자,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얘기는 지금 위대하지 않다예요. 과거에 잘 나가던 시대로 다시 돌아가자 이런 거거든요. 그 얘기는 국제정치학자들이 2030년이 되면 이제 중국이 GDP 1등이 될 거다. 2050년이 되면 인도에도 뒤져가지고 미국이 G3 국가, G4 국가로 밀리지도 모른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큰 문제가 미국이 800개 넘는 해외 군사기지를 갖고 있어요, 외국에. 그럼 뭘까요? 미국이 세계 이 지구의 경찰 노릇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국방예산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육군, 공군이 아니라 해군입니다. 왜? 외국 군사기지를 유지해야 되고 그것이 해역 통상 해로를 확보하는 것 자체가 지구촌의 패권을 유지하는 게 결정적으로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유지하는 것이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왜? 경제적으로 뭐예요? 쌍둥이 적자, 무역 적자, 재정 적자가 너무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미 군사적으로도 불가능하다. 그러면 결국은 미군 감축을 하거나 철수하는 것은 불가피하겠구나, 그 얘기죠. 그럼 뭘까요? 주둔비를 올려주구나. 안 그러면 우리는 이제 세계 경찰 노릇을 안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것이 미국 우선주의라고 표현되잖아요. 그럼 뭘까요? 미국이 지금 내 발등에 불 끄기도 힘들어 죽겠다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것이 예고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바이든 정부도 역시 그러했고 트럼프 정부도, 그러니까 정책은 색깔이 조금 다른다지만 공통점이 뭘까요? 미국이 이제 예전과 같은 일극체제 패권을 행사하기 어려워졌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런 어려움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가 하는 데서 바이든 정부와 트럼프 정부가 정책의 차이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공통점은 뭐예요? 미국의 패권이 예전 같지 않다. 그럼 미국 패권이라고 하는 것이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런 거죠. 다른 말로는 팍스 아메리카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범미국주의. 그걸 한마디로 말하자면 1970년 50년 동안 페트로 달러 체제라 그래요. 페트로가 뭘까요? 원유죠. 원유를 반드시 달러로만 살 수 있어요. 아니, 원유가 동력이잖아요. 에너지원이 없으면 경제가 안 돌아가니까. 그런데 원유를 살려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아니, 무슨 그 원화, 유로화 이런 거 필요 없고 전부 달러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미국의 패권은 뭐였다는 거예요? 페트로 달러 체제예요. 그러니까 달러가 기축통화 역할, 즉 세계 교역에서 통화로 사용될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미국과 사우디가 1970년대 비밀 협약을 맺어요. 어떻게 해요? 사우디가 이제 최대 산유국이고 오페크를 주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과 사우디가 주고받는 게, 자, 원유를 할 때는 미국 달러만 결제하도록, 결제 통화를 달러로만 하자. 대신에 미국은 사우디가 왕정이잖아요. 왕정. 아직도 왕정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늘 불안하니까 안보 우산을 대신에 미국이 제공해주고 있다. 이거 서로 딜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리비아의 가다피 정부나 이라크의 후세인 정부가 왜 전복이 됐어요?
이들이 원유를 결제하는데 이제 달러뿐만 아니라 유로도 받겠다라고 했더니 어떻게 했어요? 미국이 개입해가지고 가다피, 후세인을 다 제거해버렸죠. 뭘까요? 미국의 패권 체제는 두 가지다. 하나가 뭘까요? 달러가 기축통화라는 것. 두 번째가 뭘까요? 군사력이죠. 군사력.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안보 우선. 이걸 가지고 해왔는데 이게 흔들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흔들리고 있다는 건 뭘까요? 이제 리비아나 이라크 같으면 달러 외에 유로화도 쓰겠다고 했지만 그보다 더 큰 나라들이 만일 기축통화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면 이제 페트로달러 체제가 흔들릴 수밖에 없죠. 흔들리고 있다. 어떻게 해요? 예를 들자면 빈살만이 사우디의 이제 실세잖아요. 그런데 비판적인 언론인 카슈끄지를 투르키의 사우디 대사관에서 암살해버려요. 근데 이걸 가지고 바이든이 이건 사우디는 진짜 국제사회에서 왕따를 만들려는 이런 반인권적, 왜? 언론의 자유는 자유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표현의 자유잖아요. 라고 공언을 해요. 이게 2018년에 있었던 일이고, 어쨌든 이제 2020년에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 인권, 가치, 자유 이러면서. 그런데 아시다시피 3년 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죠. 미국이 러시아 제재를 시작했잖아요. 유엔 제재는 안 돼요. 왜? 안보리 상임이사국이니까 러시아가. 그래서 미국이 주도해서 독자적인 경제 제재라는데 놀랍게도 사우디가 여기 동참하지 않습니다. 미국과 관계가 틀어진 거죠. 심지어는 이제 원유값이 올라가니까 서민들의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원유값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바이든이 왕따 시키겠다고 했던 공언을 뒤집고 사우디를 방문해가지고 빈살만 만나서 석유를 증산해달라 그러는데 오히려 감산해버립니다. 오펙 플러스에서. 오펙 플러스에는 사우디뿐만 아니라 러시아도 들어와 있죠. 그래서 미국이 오죽하면 이제 2022년 미국은 2년마다 선거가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가 4년마다 있고 중간에 이제 주지사와 의회 선거를 하는, 미국은 하원이 임기가 2년이니까 2년에 한 번씩 선거를 해요. 중간 선거에 아니 물가가 오르면 민주당이 불리하니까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야, 한 달만 좀 미뤄주면 안 될까? 그리고 만일 이거 안 지키면 동맹 광고를 재고하겠다 그랬는데 사우디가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뭘 뜻할까요? 이제 페트로 달러 체제가 안정적이지 못하고다 이런 거죠. 왜? 페트로 달러 체제는 오펙, 즉 원유 생산국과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 위에서만 성립된 건데 그게 원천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작년 2월 달에 이코노미스트라는 영국의 주간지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세계가, 그러니까 2월이면 1년 전 2022년 2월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는데 이 전쟁을 둘러싸고 미국과 서방을 한 축으로 하고 러시아를 한 축으로 하는 대립이 있었던 건데 분석을 해봤더니 이렇게 돼 있더라는 거예요. 분석이 가능한 191개 나라, 한 200여 나라 있는데 분류해봤더니 미국과 친서방 우방국은 러시아 제재에 동참한 나라가 52개. 여기에 이제 아시아에서는 우리나라도 있고 일본도 있죠. 반면에 12개 나라는 러시아를 지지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뭐 북 이런 데죠. 반면에 3분의 2에 달하는 127개 나라는 미국 주도의 제재에도 동참하지 않지만 러시아를 편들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뭘까요? 어느 편도 안 들더라. 그걸 뭐라 그래요? 비동맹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제3세계라고 하고 요즘은 이제 글로벌 사우스다. 주로 이제 북구 쪽에 부자 나라들이 많고, 그래서 국제 외교의 무대가 이제 미국 주도로 되는 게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걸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2년 전 이코노미스트의 분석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어요? 철저히 러시아가 고립돼 있고 오로지 이제 미국 주도로 국제 질서가 가는 것처럼 알고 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시대는 끝났다. 이걸 보여준 거죠. 왜? 3분의 2 되는 나라들은 나는 어느 편도 안 들고 그냥 자기 국가적 이익을 중심으로 실리를 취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사우디와 미국의 그런 페트로 달러 체제의 동맹이 깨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동맹이잖아요. 동맹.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실제로 국제사회에서 미국 패권이 약화되고 이제 아, 국제질서가 다자주의로 가고 있구나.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인식이? 여전히 한미일 동맹 이렇게 돼 있죠. 일극체제에 돼 있다. 근데 이것이 흔들리고 있는데 우리만 지금 그러고 있다. 그 의미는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자주의 구체적으로 아까 이제 잠깐 보셨던 게 뭐예요? 그렇죠. 사우디가 중동의 대표적인 친미 국가인데 이제 친미 안 하겠다 그래요. 그 상징적인 게 2년 전에 이란하고 사우디가 앙숙인데, 여기가 사우디고 여기 이란이죠. 문제는 중국이 중재를 서가지고 단결했다가 7년 만에 수교를 해요. 그리고 중국이 주도하는 안보 경제 협력기구인 상하이 협력기구 두 나라가 동시에 가입을 해요. 반면에 앞에서 봤듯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원유 좀 증산해 달라고 그랬더니 오히려 감산을 결정하더라는 거잖아요. 뭘 말해요? 사우디가 이제 친미 일변도의 동맹 국가가 아니더라는 거거든요. 중동의 대표적인 친미 국가가 사우디잖아요. 반면에 이제 라틴 아메리카의 남미의 대국, 남미는 3분의 1이 브라질이잖아요. 여러 나라도 있지만 브라질도 대표적이죠. 보우소나루 시절에는 철저히 브라질의 이제 트럼프라고 불렸던 그런 극우 정권일 때는 그랬는데, 룰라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돼가지고 중국 방문해서 다자주의하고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중국과 브라질이 교역을 할 때는 이제 달러 대신 여기는 위안화, 브라질은 헤알.
그 자국통을 뭘까요? 페트로 달러 체제가 이제 깨져가기 시작하는 거죠. 심지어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도 이게 러시아가 침략했다, 일방적으로 이제 우크라이나를 편드는 게 아니라 미국 등 서구 열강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해가지고 분쟁을 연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미국과 서방을 비판하고 다자주의로 가야 된다라고 주장하더라는 거죠. 뭘까요? 이제 미국 일극 시대는 끝나가고 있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국제사회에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흐름이 뭘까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뭘까요? 브릭스죠. 브릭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 5개 나라 협력국으로 2010년도에 원래는 브릭이었죠. 사우스 아프리카 없을 때는. 지금 브릭스 국가는 전 세계 인구의 42%. 물론 이게 동맹체제는 아니에요. G7에 비해서 4배나 많아요. 영토는 아니 러시아, 중국이 너무 크니까 세계 영토의 3분의 1이에요. 그리고 GDP 기준으로도 브릭스가 이미 재작년 기준으로 브릭스의 GDP가 합하면 31.5고 G7, 그러니까 자본주의 서방을 대표하는 30, 이미 추월했죠. 여기다가 2024년에 이집트, 에티오피아, 이란, 아랍에미리트가 가입했고 올해 들어서 인도네시아가 신규 가입을 했어요. 이게 뭘 말할까요? 미국의 영향하에서 벗어나 있다 이거죠. 물론 이것이 그 한미일 동맹과 그런 동맹 체제는 아니에요. 경제협력 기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각 대륙을 대표하는 들이 아니 원래 러시아, 중국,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브라질 뭘까요? 5대륙의 대표적인 나라들이 쭉 가 있고 여기에 이제 신규 나라들이 확대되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뭘까요? 미국의 일방적인 패권에서 벗어나고 있다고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이제 Purchasing Power Parity, 그러니까 1인당 구매력 기준으로 보면 이 브릭스와 G7을 비교해 보면 이 하얀 곡선이 G7이고 이게 브릭스예요. 그래서 이미 2024년을 기점으로 브릭스가 G7을 추월했고 그 격차가 점점 벌어져 가고 있다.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경제에서도 이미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다고 하는 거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걸 소개시키는 이유는 뭘까요? 아니 이게 사실은 어떤 편견 없이 보게 되면 이게 아주 상식적인 건데 한국 사회에서 이렇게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여전히 G7이 최고 최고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이제 살펴보시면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파란색이 G7이에요. 빨간색이 브릭스인데 95년, 2010년 거기다가 다시 2023년이 됐더니 확연히 보이시죠? 어떻게 해요? G7은 이렇게 하향 추세이고, 반면에 브릭스는 빨간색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2023년에 이미 크로스가 벌어져서 브릭스가 32, G7이 30이 안 되더라. 이런 트렌드를 보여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Rise of the BRICS 있잖아요. 브릭스가 부상하고 있다. 뭘 말해요? 아, 국제 질서가 미국 일극 패권에서 완전히 바뀌고 있구나. 그걸 보여준 거죠. 심지어 이제 신규 나라들이 가입하게 되면 2050년 되면 세계 GDP의 50% 가까이가 브릭스 소속 국가들이 차지하게 될 것 같다. 이게 이제 그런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트렌드가 2023년 기점으로 이미 크로스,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졌고 이런 추세가 쭉 이어질 것 같다. 그런 뜻입니다. 반면에 이제 이 얘기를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윤 대통령이 파면돼 가지고 지금 대선이 원래는 이 선거가 내후년에 있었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선거는 2027년 3월 9일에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2년 앞당겨진 게 뭐예요? 윤석열 정부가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탄핵이 된 거잖아요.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봤듯이 이미 G2의 시대인데 한국은 지구상에서 유일무이하게 탈중국을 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게 미국이 가령 뭐 decoupling이니 de-risking이 했지만 기억을 더듬으시 이게 기억나시죠? 대한민국 영업사원 1호다. 뭐 신발이 닳도록 뛰겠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개방 통상국가니까 윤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5월 9일부터 임기를 시작해서 최초로 외국 방문한 게 어디였을까요? 나토 플러스 회의에 초대를 받아서 가요. 스페인에서 열리는. 그러니까 이게 2022년 6월입니다. 당선되고 최초로 외국 방문한 게 스페인 방문이에요. 그런데 뜬금없이 스페인을 가가지고 뭘 해요? 탈중국을 선언합니다. 이게 대통령 권한대행하다가 그만둔 최상목인데 당시 대통령실에 뭘 맡고 있었어요? 경제수석이었어요. 그런데 경제수석이 우리 이제 중국과 안 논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 중국이 가령 뭐 사드 배치 때문에 한한령 해가지고 한국과의 교역을 뭐 줄인다든가 이게 아니고, 아니 우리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황당해했죠. 이게 무슨 일이냐 도대체. 왜? 이때까지만 해도 중국이 우리나라의 최대 교역국이고 우리나라 최대 흑자국이 중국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뜬금없이 탈중국을 해요. 이건 뭘까요? 아니 영업사원이 최대의 고객에게 영업 안 함. 이런 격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것이 얼마나 사실은 이제 놀랍고 충격적인 일이냐면, 그러니까 중국과 우리나라가 수교한 게 1992년이에요. 91년까지는 적성국가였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주의 해체되면서 한중 수교를 하게 되죠. 저게 92년 8월이거든요.
그래서 21세기 들어서만 중국과 우리나라의 교역을 보면 2001년에서 2022년까지, 그러니까 한 22년 동안 우리나라의 대중무역이 한 7천억 달러가 흑자예요. 이게 전체 무역 흑자의 91.3%가 뭐라고요? 중국과 장사해서 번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중국이 최대 고객인 거죠. 아, 그런데 세상에 뜬금없이 탈중국 이렇게 되면 이건 뭐예요? 경제가 망하자는 얘기잖아요. 영업사원이 아니 고객을 정치 성향 따라서 뭐 누구한테는 안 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뭘까요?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면 너무나 결과가 예측되잖아요. 어떻게 예측될까요? 2023년부터 대중국 무역 수지가 뭐로 돼요? 적자로 돌아섭니다. 그래서 2년 전 무역 적자 교육 받더니 중국이 어떻게 돼요? 세상에 최대 흑자국에서 최대 적자국으로 180도 바뀝니다. 왜요? 탈중국 했잖아요. 우리가 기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아니 발이 닳도록 뛰는 게 아니라 아니 최대 고객하고 영업을 안 하겠다는데 이런 무슨. 그래서 사실은 최대 흑자국에서 최대 적자국으로 탈중국, 이게 뭐예요? 경제를 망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개방형 통상국가예요. 그렇죠? 오로지 한미일 동맹하겠다. 그런데 이미 미국의 시대가 아직 영향력은 1등이고 GDP도 여전히 1등이지만 미국이 혼자 모든 걸 국제사회를 좌지우지하던 시간이 끝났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무슨 십자군도 아니고 심지어 미국조차도 중국과 탈중국인이 디커플링 그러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미중 교역을 보면 2022년에 미중 교역 총액이 사상 최고치예요. 가령 트럼프 정부 거치고 바이든 정부 거쳐서 온갖 관세랑 무역 제재를 했지만 중국이 여전히 무역 흑자가 얼마쯤 돼요? 4천억 달러쯤 되고 교역 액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요. 보세요. 아니 이게 무슨 decoupling이고 무슨 de-risking이에요. 그러니까 미중 교역은 이러고 있는데 어디만? 대한민국만. 우리는 어떻게 했다고요? 중국과 안 놀아. 이렇게 됐죠? 그럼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위기가 닥칠 수밖에 없죠. 어떻게 닥칠까요? 그대로 나타납니다. 윤석열 정부가 탄핵을 당하게 된 그 기저적 효과, 기층에 뭐가 있어요? IMF가 2023년 경제 전망을 하는데 일본이 2.0인데 한국이 1.4가 될 것 같다고 예측을 해요. 당시 IMF의 보고서를 보면 내란 사건 나기 1년 전이에요. 이때 보시면 한국 1.4, 일본 2.0, 심지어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도 2점인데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1.4가 나올 거라 예측을 해요. 실제로 그해 지나서 작년 초에 2023년 GDP 성장률을 집계해 봤더니 실제로 한국은 1.4고 일본은 2.0 예측했는데 1.9가 나왔어요. 무슨 뜻이에요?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명목 성장률이 높았다는 거예요. 1980년대 이후로 한국이 일본보다 GDP 성장이 낮은 해는 2024년을 제외하면 딱 두 번밖에 없어요. 언제? 2차 원유 파동으로 전두환 정권 들어섰을 때, 박정희 정권 무너지고, 이때 오일 쇼크 때문에, 그리고 IMF 외환위기 때 빼고는, 왜냐하면 가령 일테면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개발도상국이가 경제 성장률이 앞설 수밖에 없죠. 뭐랑 똑같아요. 성적으로 치면 하위권에 있다가 중위권 올라가는 쑥쑥 올라가잖아요. 중위권은 상위권으로 가기는, 최상위권 가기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유가 뭐예요? 아니, 80년 같으면 오일 쇼크가 있었어. 98년 같으면 외환위기가 있었어. 그런데 2023년은 뭐예요? 윤석열 정부 들어서가지고 뜬금없이 탈중국을 선언했다고요. 그러니 사실은 이 국제 문제가 이만큼 중요한 거죠. 통상 외교 정책 그만큼 중요한 건데, 이걸 보시면 이게 80년 이후에 경제 성장률을 비교했는데 파랗게 보이는 것이 대한민국의 GDP 성장률이고 까맣게 보이는 게 일본의 GDP 성장률입니다. 1980년 오일 쇼크 때 우리나라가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일본보다 성장률이 낮습니다. 외환위기 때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세 번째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낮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펴본 걸 뭘 할 수 있나요? 개방형 통상국가에서 결국은 통상 외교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일테면 윤석열 정부의 실패는 내정의 실패도 있지만 결국은 통상국가인 대한민국의 교역 조건이 이렇게 악화되게 되면 결국 경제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아니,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니, 민생이 어려워지고, 민생이 어려워지면 민심 이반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지율이 하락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결국은 민심에 순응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민심에 역행하는 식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가 자기 무능을 파괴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에는 뭘 알아볼까요? 국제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어떤 걸까요? 지금은 미국의 100년 패권이 저물고 큰 세계사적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영국의 패권 이후에 미선행정 체제를 거쳐서 미국의 일극 패권이 기울고 이제 다자주의로 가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조차도 아메리칸 퍼스트, 자국 이익 중심으로 가고 있는 거다. 그런 때일수록 우리는 그러면 어떤 관점에 서서 통상 외교를 해야 될 것인가 정확히 봐야 돼. 왜? 지금 큰 변환기니까요. 그래서 국제 문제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은 굉장히 미국과 이제 서방 언론을 통해서만 일방적으로 편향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국제 질서가 어디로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균형 잡힌 시각에서 정확히 볼 수 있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데 대해서 생각해 보았고, 결국은 이제 6월 3일 대선 이후에 6월 4일부터 새 정부가 출범하게 될 건데, 새 정부의 사실 대외 통상 외교 환경은 굉장히 어려울 것이 예상이 됐잖아요. 왜냐하면 각국이 전부 자기 국익만을 위하다 보면 국가적 이익이 충돌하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미국이 마가 정책을 쓰게 되면서 이것이 관세, 환율 정책이 직접적 영향을 미치게 되면 우리는 이것이 이제 교역 조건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국제 문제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라는 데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5월 달에는 세 번째로 이제 3월 달 경제, 4월 정치에서 올해는 국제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 6월 달 20일쯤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정권이 바뀐 이후겠죠. 그래서 다음 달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